그 시간은 일방적인 치유나 도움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진짜 만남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작업은 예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, 예술이 어떤 방식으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작은 대답이기도 합니다. 예술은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구분하는 언어가 아니라 누구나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내가 만들고 싶은 것은 그런 공간입니다. 거기에는 파란 하늘과 흰 구름, 동그랗고 환하게 웃는 얼굴들이 있고 그 얼굴들 사이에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이야기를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. Q. 함께한 아트듀오 파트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, 이연숙 예술은 서로 다른 존재가 함께 머무는 방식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. 신명화 작가님과 함께했던 시간들을 돌아보면 작업을 했다는 말보다 함께 있었다는 표현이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녀가 입가에 머금던 작은 말들, 흙을 만질 때마다 달라지던 손끝의 리듬, 그림을 그리며 잠시 멈추던 그 순간들까지 그런 모든 것들이 저에게는 늘 새롭고 따뜻했습니다. 그 덕분에 저 역시 조금 더 조심히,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. 신명화 작가님과 작업하면서 다시 배운 것이 있다면 예술은 거창한 개념이나 특별한 기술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. 좋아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떠오르는 색을 고르며 손이 움직이는 대로 흙을 붙여보는 그 단순한 과정이 얼마나 풍성한지, 그리고 얼마나 솔직한지 그 시간 내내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함께 만든 얼굴들이 앞으로 어떻게 보이든 그 안에는 분명히 그녀가 바라보는 세계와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을 겁니다. 저는 그게 참 좋았습니다. 함께여서 가능했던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고 그 시간이 저에게도 큰 선물처럼 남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신명화 작가가 보여줄 새로움과 아름다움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신명화 작가 손끝에서 태어날 또 다른 이야기들을 오래도록 기다리겠습니다. 신명화 작가님과 처음에는 어색했는데요. 같이 얼굴도 만들고 미술활동을 하여 재밌었습니다. 음료수도 마시고 좋았어요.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도 같이 말해주어 더 재미있었어요. 작가님과 참외 얼굴 그리기가 기억에 남아요. 돌멩이 붙이기도 재미있었어요.